자, 이번에 들려주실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입니까?
영국 이야기입니다. 외국은 유럽 같은 데는 미국이나 공동묘지가 공원처럼 돼 있어요.
네. 네. 네네. 영화나 보시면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막 애들이 거기서 막 뛰어놀아요. 공동묘지에서.
네.
그리고 막 게임 같은 거 해보시면은 근처에 막 무덤 만들어주면 좋아하고 막 그러거든요. 공동묘지 같은 거 만들어주고 그러면.
왜 그러죠?
그러니까 외국 인식에서는 공동묘지가 공원이에요. 공원.
공원의 이미지입니까?
네. 공원과 비슷한 이미지예요.
그러면 뭐 집 주위에 뭐 공동묘지가 들어온다고 하면 뭐 님비나 핀비 현상은 없겠네요.
있어요. 예, 그냥 뭐, 응? 들어오네?
아, 진짜요?
이거예요. 예, 그냥. 들어오나 보다. 이러고.
네네네.
그래서 그 어린애들이 마땅히 놀 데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그냥 공동묘지 가서 볼 차고 노는 거예요.
그 비석 세워져 있고 그렇지 않나요?
그래도 상관이 없죠. 애들이 노는 건데. 예, 비석이 부러지면 그건 좀 문제가 되겠지만.
어, 네. 그걸 뭐 깰 리가 없고 축구공으로.
예. 어느 한 부부가 그 자기들 아들이 노는 거를 찍었어요.
네.
캠코더로. 찍고 있는데 막 공놀이 하는 거죠. 막 공 쫓아다니고 막 그런 걸 찍고 있었어요.
네.
찍고 있는데 자꾸 묘지 구석에서 거기 뭐 묘지 뭐 비석도 없고 그런데 중절모 쓴 남자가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음.
카메라를.
아, 카메라 쪽을.
카메라 쪽. 저 남자 뭐야? 이러고 있는데 별로 신경을 안 쓰죠. 그냥 뭐 쳐다보다 보다 이러고 넘어가지.
음.
아들 찍으러 나온 건데.
네네.
그렇게 한 10분 정도 캠코더로 찍다가 촬영 접고 애들 그냥 뛰어놀아라 하고 딱 풀어두고 부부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음.
이야기하고 있는데 계속 근데 그 남자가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부부 쪽을.
음.
뭔가 이상하다. 뭐지? 이러고 있는데 그 남자가 갑자기 중절모를 딱 벗으면서 씩 웃고 사라지는 거예요. 미쳤나 봐. 뭐 돈 달라는 건가 봐. 그러고 그냥 뭐 이야기 계속 했어요. 그 다음 날에 아들이 갑자기 아파요.
음.
병원에 가보니까 백혈병이래. 몰랐는데.
아.
치료받고 있는데 병원 입구에 그 남자가 또 서 있는 거예요.
오, 똑같은 남자가.
똑같은 남자가.
뭐야.
아내가 그걸 봤어요.
네.
남편한테 저 남자가 계속 서 있어.
음.
무시해, 무시해. 뭐 미친놈인가 보지. 넘어갔어요. 혹시 아들이 백혈병에 걸렸다는데 뭐 그런 거에 신경 쓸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안중에도 안 들어오겠죠.
안중에도 안 들어오지.
그렇죠.
그러고 있는데 어느 날 밤에 화장실을 갔다가 아내가 병실에 딱 들어왔는데 아들이 누구랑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아들 목소리밖에 안 들려요.
음.
분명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너 지금 누구랑 얘기하니?
네.
이러니까 아들이 엄마 할아버지 왔다 갔어 이러는 거예요.
음.
무슨 소리, 할아버지는 돌아가신 지가 언젠데 이러고 네가 꿈을 꾼 거야 이러고 넘어갔어요.
네.
다다음 날에 아버지도 비슷한 걸 봤어요.
아들이 그러고 있는 걸?
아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
호.
또 물어봐도 할아버지가 왔어 이러는 거예요. 무슨 소리야? 그래 할아버지가 어떻게 생겼는데? 넌 뭐 사진도 본 적 없잖아 이러는데 그 얼굴을 딱 묘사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자기가 알고 있는 아버지 모습이 아니에요.
음.
그 사람 할아버지 아니야. 너 네가 잘못 본 거야. 꿈꾼 거야.
음.
이러고 넘어갔어요.
네.
근데 그 아들이 말해준 그 인상착의가 병원 입구에서 쳐다보고 있던 그 남자의 모습과 정확히 일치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그 남편도 보고 아내도 봤단 말입니까?
네.
동시에?
네.
어.
너무 이상하잖아요.
네.
그래서 아들한테 다시 물어봤어요. 뭐라고 얘기했어? 이러니까 나한테 재밌는 동화 이야기 해주셨어.
네.
이러는 거예요. 무슨 동화? 이러니까 형제 이야기였는데 사실 잘 기억이 안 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깐 재밌었다며 이러니까 재밌는 것 같았어 이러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린가.
음. 음.
뭐라고 하시는데 이러니까 근데 나한테 이제 일주일만 버티래 이러는 거예요. 재수가 없잖아요. 야 무시해 무시해 잊어버려. 그거 꿈이야 이러고 넘어갔어요.
음.
다다음 날에 다시 아내가 봤어요. 그 얘기하고 있는 걸 아들이. 지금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이러고 딱 그랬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 또 왔다 가셨어 이러는 거야. 근데 이제 나한테 5일만 버티래 이러는 거예요. 그거 다 꿈이야. 지금 꿈꾸고 있는 거야 이러고 넘어갔어요. 다음 날에 남편이 다시 병실에 찾았는데 남편이 그걸 본 거예요. 병원 입구에서 그 남자가 다시 서 있는 걸 본 거예요. 아내한테 말했어요. 야, 저기 저 남자가 우리 또 쳐다보고 있어 이러고 아내도 봤어요. 내가 여기서 보고 있을 테니까 따라 내려가 봐. 자꾸 누구냐고 물어봐봐 이러고 했어요. 아내가 막 내려갔어요. 없는 거예요, 병원 입구에. 다시 남편한테 가니까 남편이 뭐 하고 있는 거야? 바로 앞에 있었잖아 이러는 거예요.
뭐야?
무슨 소리야? 하고 딱 병원 입구를 딱 보니까 그 남자가 또 다시 서 있어요.
음.
남편이 이번에 내려갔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병원 입구에.
음.
다시 병실에 올라오니까 아내가 아니 바로 앞에 지나갔는데 왜 그걸 못 잡아? 이러는 거예요. 어디로 들어가는데? 이러니까 병원으로 들어왔잖아 이러는 거예요. 뭔진 모르겠지만 정말 안 좋은 것 같다 해가지고 그 병실을 지키고 있었어요. 두 명이, 부부가.
네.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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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다가 두 명이 동시에 졸았나 봐요.
음.
아내가 이제 졸다가 깼는데 그 두 명이 얘기하고 있는 목소리가 들려요. 이번엔 아들 목소리뿐만 아니라 이상한 중저음의 남자 목소리도 같이 들리는 거예요.
음.
아들이 그럼 저 다 낫는 거예요? 이랬어요. 그 중저음의 목소리가 이제 3일만 버티면 돼 이러는 거예요. 누구야? 하고 딱 소리치면서 일어나는데 아무도 없어요. 아내가 남편을 깨웠어요. 일어나봐 이러니까 나 일어나 있었어. 들었어? 나도 들었어. 이러는 거예요.
동시에.
동시에 3일 남았다는 게 무슨 뜻일까? 이럴까. 3일 안에 치료가 된다는 건가? 그리고 뭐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우야부야 우야부야 하다가 3일이 지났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들 몸이 뭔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애가 막 혈색도 다시 돌아오고 낫는다는 뜻이었나 보다.
음.
뭔진 모르겠지만 뭐 천사인가 그런 거랑 비슷한가 보다.
<laughs> 음.
넘어갔어요.
밤에 아내가 물을 따르러 잠시 복도로 나갔다가 병실 안에 다시 들어섰는데 중절모 쓴 남자가 아들 침대 앞에 가만히 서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세요? 이러고 물어봤어요. 이제 시간이 됐어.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중절모를 벗어서 그 아들한테 중절모 씌워줬어요. 노인.
어.
그리고 다시 그 중절모를 쓰고 노인이 병실 밖으로 나갔어요. 근데 아내가 움직일 수 없는 거예요.
네.
자기가. 노인을 붙잡으려고 했는데.
음. 굳어버렸네.
예. 뭐지 하고 있는데 아들 심장 연결했던 기계에서 소리 나면서 아들이 죽었어요.
오. 사신인가?
장례식을 하고 있었어요. 장례식을 하고 있었는데 그 아들이 놀던 묘지 있잖아요. 그 묘지에 묻혔어요. 아들이.
음.
장례식을 하고 있는데 그 남자가 정확히 처음 봤던 그곳에서 자기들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다시 중절모를 쓰고.
음.
네, 다시 또 모자를 벗고 씩 웃고 다시 모자를 쓰고 가더래요. 그래서 아내가 쫓아갔어요. 그 남자를. 남편을 막 붙잡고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지금 나한테 웃었어. 그 남자가 나한테 웃었어 이랬는데 남편 아무것도 못 본 거예요.
음.
뭐 결국엔 못 잡았죠. 남자를. 바로 그 다음 날에 아내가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어요.
뭐야.
그래서 그 살아있는 남편이 자기가 이제 본 인상착의하고 아들한테 들은 인상착의를 토대로 그림을 그렸어요.
네. 네.
그 남자를.
몽타주 같이?
몽타주 같이.
오.
근데 그 얼굴이 성당이나 교회 같은 데 가면 이제 벽에 걸려있는 그림들이 있잖아요. 천지창조나 최후의 만찬 같은 거.
아, 네네네네.
거기에 인물들 중 누군가하고 정말 흡사하다고 해요.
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